대한민국은 다시 한번 세계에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바로 차세대 전략 순항 미사일 현무 3D 미사일 HYN-53D이 공개입니다. 미사일. 이 미사일은 대한민국의 자주국방 능력을 상징하며 한반도의 안보 균형을 완전히 새로운 단계로 끌어올렸습니다. 오늘 스피드스터스쿼드에서는 대한민국의 최첨단 무기 체계 2026 현무 3D 미사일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현무 시리즈는 오랜 세월 대한민국 이 독자적으로 발전시켜온 핵심 전략 무기입니다. 1980년대 초반 현무-1에서 시작된 이 계열은 시간이 흐를수록 정확도 사거리 파괴력 면에서 괄목할 만한 진화를 거듭 했습니다. 그중에서도 2026년에 공개된 현무3d는 기존 현무3 계열의 완성형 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현무3d 는 외형부터 남다릅니다. 길이 약 6.2미터. 6m 무게 1.8톤의 중형 순항미사일로 외피는 스텔스 특성을 강화한 흡수 코팅 소재로 제작되었습니다. 이 덕분에 적의 레이더에 거의 포착되지 않으며 적어도 비행을 통해 탐지를 더욱 어렵게 만듭니다. 미사일의 엔진은 최신형 터보팬으로 이전 모델보다 15% 이상 향상된 연비와 1200km 이상의 작전 사거리를 자랑합니다. 이 미사일의 핵심은 정밀 유도 시스템이 있습니다. 현무3D에는 최신 GPS, INS, 그리고 인공지능 기반 지형 대조 항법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덕분에 복잡한 산악 지형이나 도심 지역에서도 오차범위 1m 내의 정확도로 목표를 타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AI 항법 시스템은 실시간으로 경로를 재설정하며 적의 요격이나 방해 전파를 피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현무3D는 완전히 네트워크화된 전장 환경에서도 운용이 가능합니다. 대한민국군의 전술지휘 통제 체계와 연동되어 위성정보 및 드론 정찰 데이터를 바탕으로 자동 표적 선정과 동시 타격이 가능합니다. 즉, 단독으로도 강력하지만 다른 전력들과 함께 작전할 때그 증가를 발휘하는 스마트 무기라 할수 있습니다. 현무 3 d 위 폭발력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탄두에는 고성능 탄소복합제 폭약이 사용되며 이는 폭풍압과 파편 살상 범위를 극대화시킵니다. 필요에 따라 관통형, 고폭형, EMP 탄도로 교체가 가능해 다양한 전술적 상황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적의 지휘소, 지하 벙커, 방공망 레이더 기지 등을 정밀 타격할 수 있죠. 특히 2026년형 모델에는 스마트 시커라는 새로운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목표 지역에 접근하면 미사일은 스스로 주변 전자 신호와 적외선 데이터를 분석하여 실제 표적의 열특성을 구분하고 정확히 조준합니다. 이 기술은 인공지능 이미지 인식과 디버닝 기반의 표적식별 알고리즘을 활용해 오인 타격 확률을 획기적으로 줄였습니다. 발사 플랫폼 또한 다양합니다. 현무 3D 등 지상 이동식 발사 차량, TL, e 해군의 이지스 구축함, 그리고 잠수함 수직 발사관, VLS을 통해 발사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형 잠수함 장보고 3배치 II에 탑재될 경우 수중에서 은밀히 적 핵심 시설을 타격하는 전략적 수단으로 사용됩니다. 이처럼 다차원적 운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현무 3D 위 가장 큰 강점 중 하나입니다. 대한민국은 이 미사일을 통해 방어 중심에서 벗어나 능동적 억제력을 갖춘 국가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단순히 적의 공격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위협이 탐지되면 먼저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확보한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현무 3D를 한반도에서의 균형추를 바꿀 수 있는 무기라고 평가합니다. 또한 국제 사회에서도 현무 3D 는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아시아 지역의 군사 균형 속에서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순항 미사일이 1,200km 이상의 정밀 타격 능력을 갖추었다는 사실은 단순한 군사 뉴스가 아닌 전략적 메시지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한국이 기술적 자립과 방위 산업